자꾸 정용학 사무소 부럽다. 거기 있는 정용학은 행복하겠지. 그 한국의 정용학이라는 사람들이 희귀한데 되게 잘 나가요. 정용학 씨들 되게 잘 나가. 진주 시의원 정용학 씨, 이제 인터넷 방송인 정용학 씨, 뭐 여기 뭐 상무이사 정용학 씨, 논문 저자 정용학 씨, 한국사격협회 회장 정용학 씨. 이건 뭐야 씨발. 구월달부터 매일 충할 매일 그 사무소 정용학 사무소 들어갔니? 인생이 정용학이네.
소환사의 협곡에
정용학 사무소에서 일하는 정용학 방송을 보시는 라셔씨네요. 아, 근처에 일하는 곳이어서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어. 그럼 정용학 사무소 근처에서 정, 정용학 방송 보시는 <laughs> 라셔씨네요. <laughs> 당신의 인생의 정용학은 대체 이름 바꾸실래요? 정용학 사무소 근처에서 일, 일하는 정용학 방송을 보는 정용학 하실래요?
되었습니다.
나름 유쾌하지 않을까? 아몰랑! 저기요. 안 할 거였어? 국내야?
퍼스트
이어. 은근 저 top에서 하는 저게 진짜 거슬린다니까. 저게. 저게 top 필살기예요. 사실 우리 top도 손해를 꽤 많이 보거든. 근데 약간 그 차이가 있지. 멘탈의 차이가 있지. 정글 멘탈이 나가지. 아, 우리 top 뭐하냐 로 시작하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, 쟤 지금 삼 렙이 일 렙한테 따인 거야? 오케이누. 미안하다. 근데 그건 좀 아니지 않을까? 미치셨나요, 휴먼? 제라스 딜을 저도 모르는구만. 모를 수 있긴 해. 끝이다. 이길 것 같은데? 나이스. 어? 어, 이건 또 무슨, 이 무슨 또 맞돌이가 깔끔하게 말렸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리 top이 그냥 게임을 잡아 드셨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 맞췄어요. 가볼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라지 이라고 아낌없이 주는 나무. 너도 라인에 공을 박았어. 나랑 같은 걸 생각했구나.
사실 똑같아요. 이게 걸어가서 로밍 성공했으면 궁을 무조건 미드에 써줘야 되는 게, 이게 그냥 내 라인을 Q로 먹고 bottom에 궁 쓰는 거나 bottom에 가가지고 이더블유큐로 킬을 먹고 그 다음에 이제 궁을 쓰는 거나 미드에 궁 쓰는 거 똑같아서 결과적으로 무조건 그냥 이더블유큐만으로 어지간해서는 이득 보고 그 다음에 이제 궁을 라인에 쏴주는 게 좋습니다. 어, 니마 미친놈이세요? 아니, 깡은, 깡은 인정하는데
쌀 더블
멋있다잉. 나 진짜 궁금한 게 그 라이엇이 보통 새로운 템을 만들면 그래도 그 템에 대해서 조정을 되게 자주 하거든요. 그런 의미에서 정말 궁금한데 이 윤탈 야생화살인지 뭔지는 어떻게 된 거냐? 그 출시하고 쓰는 애 한 명도 못 봤거든요? 어느 나라에서 어떻게 쓰고 있길래 그 조정이 한 번이 없냐? 누가 쓰는 거요? 어느 해외 어느 국가에서 그걸 어떻게 쓰고 있길래 걔는 한 일 밀리그램의 조정도 없을까? 나 그게 너무 궁금함. 사실 좋은 템인가? 연구가 덜 된 건가? 날려주지. 호잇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좋구만.
승리.
아니, 삼백만 피들 vs 삼백, 사백만 제라스 쉽지 않은데. 날가리.
퍼스트 블러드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점멸 쓰겠지. 점멸 예측 스턴! 너 왜 점멸을 안 쓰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겁나 아끼네. 아꼈다 국 끓여 드실라고? 내가 도와줄게 얘들아! 이 더럽고 추잡한 오공 새끼! 내 거다! 침묵 빠졌고 한 번 더 쓰면은 넌 죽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아따가. 근데 요즘 라인 피들 은근 뭐, 은근 자주 보인다. 미친 새끼! 제가 님 이전에 피들들한테 좀 당한 게 있어요. 생각보다 원콤딜이 세더라고. 제가 라인 피들을 좀 상대를 해봤는데 제 생각보다 저 빡딜 원콤딜이 개쌤. 내가 풀 안 빼고 개겨봤거든 몇 번? 어우, 죽더라고요. 어라? 이건 또 뭔 상황? 이것은 본체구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맞으면 잡았는데. 까비 아깝소. 낚시까지 성공할 수 있었는데. 나도 점멸 있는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위에다 쏴줄걸. 아, 근데 영호형인데 솔킬각이 나오는 것도 참 신기하긴 하네요.
학살 중입니다.
안 쓰나? 안 쓰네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으에! 오잉? 에이, 모르겠다. 들어가자. 완벽한 타이밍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더블 킬.
이지. 삼백만 피들스틱 컷. 아, 이게 쌈이 뭐 말하나 했더니만 써렌친 순서야?
아, 나 써는 몇 번째 투표했다고?
게임에 무슨 정신병 테스트라도 있어야 하나?
아, 근데 굳이 이거 아니더라도 다 비슷할 거예요. 여러분, 롤이 문제가 아닙니다. 롤이 문제다라고 하는 것도 남 탓이야. 똑같아. 쟤들이 발로란트 간다고 달라질 것 같아? 똑같아. 쟤들이 히오스 가면은 뭐 청정해져? 똑같아. 아무튼 팀이 이루어지는 게임에 자기 외에 남 탓을 할 수 있는 모든 게임 다 저래요. 그냥 사람이 제일 쉬운 게 결국 남 탓이니까. 저도 솔직히 말하면은 그럴 때 많거든요. 인게임에서 솔직히 억울했어. 인게임에서 지적받고 욕먹고 존나 억울해. 근데 막상 관전 보니까 어 이거 내가 잘못한 게 맞네 이런 경우가 되게 많단 말이야. 사실 인게임에서는 내 잘못이라고 생각하기가 어려워. 진짜 냉정하게 볼 거면 결국 관전을 봐야 돼요. 일 인칭이 아니라 삼 인칭에서 봤을 때 확실하게 냉정하게 평가가 됨. 껄껄껄껄껄. 다 그렇게 사는 거요. 뭐 특별할 거 있남? 야, 씨. 상남자네 그냥. 바로 그냥 풀을 박아버리네. 와, 씨발. 야, 이 십상남자네. 야, 넌 판테온 할 자격이 있다, 야. 야, 넌, 넌 판테온 해라. 넌, 넌 스파르탄의 자격이 있다. 이 자식, 이 자식은 스파르탄이 맞다.
퍼스트 블러드.
하지만 스파르탄은 멸망했지. <laughs> 같은 길을 걸어라. 캬, 우리 용감한 스파르탄의 후예.
아군
나는 너의 그 망설임 없는 태도에 감동을 받았다. 고로 죽어라. 안 죽는다 저거. 워윅도 이걸 봤을 거예요 이제.
학살 중입니다.
전멸. 제일 문제가 되는 건 결국 이제 슬슬 돌았을 테온판의 점, 정, 에, 에, 공포. 블루다! 감사합니다! 형님! 아, 아니, 그, 아닌데? 아니, 아니요. 옛날에 우리 조상님들은 호랑이도 형님이라 그랬으니까 뭐 상관없겠지? 전래동화에서 비슷한 거 본 거 같은데. 근데 그 호랑이 죽지 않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, 모르겠다. 그냥 궁으로 쏴라. 문 열어! 문 열어!
오, 판테온이 올 수도 있긴 한데 뭐 오면은 내가 막아줘야지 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싸 포골! 정화 있어서 사실상 뭐 판테온한테 판탈 조합에 쓸리진 않을 것이고 애쉬궁도 낭낭하게 피할만 하고요. 아주 좋은 상황입니다. 오히려 노틸이 제일 위-, 무섭지. 지금 딱 노틸 올티, 올 턴이거든? 왔다! 뭐? 라인도 적당히 묶어놨고 오늘 연계마저 뒤지겠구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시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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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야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
댕댕아! 이거 호랑이 죽지 않나?
이거 호랑이
이게 무슨 짓이니? 이거 잡지 않을래? 오랫동안 당신과 같은 스턴을, 야, 그것까지 쓸 줄은 몰랐는데. 뭐 아무튼 나이스. 거기 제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유, 역시 라인전 중에는 카페 라떼지. 진하게 한 잔 부탁해요. 아마 판테온이 궁이 떨어질 텐데 제 쪽으로 떨어지게 유도 좀 합시다. 사실 쫄려서 못하겠어요. 오! 정확. 와! 오징어다. 대한 사람 대안으로 길이 보전하겠지 뭐. 아!
컵라면이나 드시죠.
어우, 감사합니다. 근데 저 좀 천 원으로 컵라면을 파나요?
진순이 소자 드시면 될 듯.
아니, 내 몸땡이가 몇 킬로인데 진순이 소자를. 그런 걸론 간에 기별조차 오지 않아. 안 먹느니만 못하다고.
그럼 큰 컵으로 사 먹어.
아싸, 왕뚜껑 먹을 수 있겠다. <laughs> 아이고, 공명의 함정에 낚여불었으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여기 한 명쯤 가지 않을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따닥 지렸다. 미니맵이 괜히 열려있는 게 아니죠. 어쩜 저런 천인공노할 짓을.
학살 중입니다. 저 트리플 킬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죽었다. 탁! 안 죽네. 존나 아깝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나이스 따다. 정화는 맛있어. 아, 따닥 잘한다. 속쳐.
마무리.
뭐 돼요, 딜이? 안 오면 다 부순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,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자동 발사.
더블 킬. 적의 억제기를
땅! <laughs> 제라스의 제, 제칠의 궁극기 유성.
정전
이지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펠인데 bottom 육 위를 하는 게 말이 되나 진짜.
미드를 잘 뽑아야죠. 미드를 날 뽑았어야지.